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안산시 팔곡 일반산업단지 내에 금싸라기 위치에 토지 백구십육 평의 상가 부지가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안산시 팔곡산업단지 내에 지원시설 부지 내의 상가 부지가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팔곡산업단지 내 상가 부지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에 매물로 등장을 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동영상과 사진 그리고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부동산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팔곡 이동 준공업지역 내의 팔곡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팔곡 일반산업단지 지원시설구역 상가부지입니다. 이 차선 코너, 아주 알짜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매송 아이씨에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 면적은 백구십육 평입니다. 도로 지분이 없는 순수한 대지 백구십육 평을 매각을 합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천백만 원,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십일억 오천만 원에 매매를 합니다. 현재 차고지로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명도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건폐율 팔십 퍼센트, 용적률 사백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즉시 신축을 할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본건 토지, 본건 상가 부지의 실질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지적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정사각형 형태의 땅 모양입니다. 본건 인근에 사 차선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건 토지는 이 차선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금싸라기 위치입니다. 본건 토지는 매송 아이씨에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건 상가 부지의 주변 환경을 보시겠습니다. 인접 도로의 모습입니다. 이 차선 코너에 위치하고 있죠. 상가 부지 백구십육 평의 실질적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본건 상가 부지의 주변 환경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건 인근에 사 차선 사거리가 있고 이 땅은 이 차선 코너에 접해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신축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백구십육 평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경기도 안산시 팔곡산업단지 내의 상가 부지를 동영상과 사진 그리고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팔곡이동 준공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팔곡 일반산업단지 지원시설구역 상가 부지입니다. 이 차선 코너, 아주 알짜 코너, 그리고 금싸라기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매송 아이씨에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백구십육 평입니다. 도로 지분이 없는 아주 알짜 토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천백만 원, 저렴한 가격입니다. 현재 차고지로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명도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건폐율 팔십 퍼센트, 용적률 사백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즉시 신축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안산시 팔곡이동 팔곡 일반산업단지 내의 상가 부지, 그야말로 금싸라기 위치의 상가 부지 백구십육 평이 시장에 매물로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팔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